요거 주연 배우분들 배드신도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또 오늘 워낙 그 멜로 스타시니까 혹시 여기에 대한 우려나 아니면 뭐 좀 걱정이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조금 그 노출씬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감독님은 좀 어떤 점을 중점으로 연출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일단 감독님, 이게 노출신에 대해서 연출 방향, 예, 궁금해하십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약간은 tone and manner 자체가 어떤 현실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비현실적인 설정 값을 가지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어떤 리얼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부분에서 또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지점에서의 어떤 그런 어떤 배드신이 사실상 그 인물의 캐릭터나 그 상황적인 감정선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개연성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필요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저희가 어떤 자극적인 요소로 사용하진 않았고요.
네.
저는 작품적으로 필요했던 씬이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으로 저희는 촬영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야기에 있어서 필요한 신이었고, 그 또 우리 서현진 씨와 공유 씨의 애정신에 대해서 혹시 촬영 전에 뭐 우려라든지 걱정은 없었는지도 질문을 주셨어요.
네.
뭐, 네, 딱히 예, 뭐 걱정되거나 우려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laughs>
네.
현진 씨, 예.
예, 뭐 저도 사실 캐릭터 설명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면 불필요한 만큼을 분명히 요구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볼 때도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은 부분이면 감독님께서 조절을 해주시겠다 생각을 해서 네, 그거는 뭐 크게 문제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함께 이야기를, 예. 그렇죠, 우리 캐릭.
그냥 오히려 베드신이나 애정신보다 저 혼자 샤워하는 장면 예고편에
네, 저기, 아, 예, 예. TMI지만 말씀해 주세요.
아, T 아, <laughs> TMI군요.
예. <laughs> 아니, 말씀해 주시죠. 예. 아니, 예.
아, 갑자기 김이 확 샜네. 아, 이게
TMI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예고편에 나오니까 이제 오히려 그냥 급하게 <laughs> 예, 이게 좀 관리가 안 돼 있다가
예. 왜냐면 또, 아, 근데 운동 진짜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렇긴 하는데 이제 샤워신 찍는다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한 번 더 찍고 싶다고도 말씀을
<laughs> 네.
아, 이게 예,
하셨었다고 저 좀 더 준비해서.
좀 더.
부랴부랴 막 2주 동안 막 그 풀떼기 먹느라고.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또 앵글, 이거 뭐 다른 얘기인데 드라마 나중에 보시면 저희 촬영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평소 때 저도 이전에 이제 보지 못했던 좀 신선한 앵글들도 감독님이랑 찰감님이 많이 고민을 하셔가지고 뭐 샤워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것도 조금 뭔가 많이 보여지지 않았던, 네, 저는 컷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기존에서, 예, 기존에 보지 못한.
네, 네. 그리고 어쨌든 뭐, 예, TMI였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는 TMI 좋아합니다. 예.
아, 예. 그러면은 하나 더 얘기해도 될까요? TMI.
좋아요. 예.
TMI. 그 샤워신 찍을 때 예고편 보면 마치 제가 다 벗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
굳이 얘기를 했었어야 했나? 우리는 그런 착각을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굳이 그거는 그냥 우리한테 맡기면 안 되겠습니까?
시청자분들께서는.
시청자들에게?
그럼 못 들은 걸로 해주십시오.
이것은 못 들은 걸로 해주시면.
예, 못 들은 걸.
네, 우리 기자님들 엠바고 부탁드리면서. <laughs> 네, 사실 우리 캐릭터들의 서사, 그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그게 이제 애정신이던 다른 감정신이던 굉장히 슬프고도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